씀바귀는 우리 들에서 어디서나 발견할 수 있는 흔한 풀이지요. 그러나 내가 기억하는 한 그것은 나물이었습니다. 어쩌면 채소에 가깝지요. 그 맛이 쓰지만 우리는 시골에서 그것을 종종 나물로 먹기도 하고 장아찌를 담궈서 모래 반찬으로 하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서울의 길섭이나 화단에도 어김없이 노랗게 씀바귀는 지금 꽃이 한창 피고 있습니다. 쉽게 눈에 띄지 않습니까? 씀바귀를 화초로 키우진 않지만 그 노란 꽃은 지금 참으로 예쁘지 않습니까? 그 꽃이 야생화일지라도 우리에게 흔하고 나물로 먹지만 가꾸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씀바귀는 친숙하고 우리에게 흔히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은 아주 자생력도 강하여 어디나 틈만 나면 잘 자라는 풀이랍니다. 실상 씀바귀는 약재로도 써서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우리 몸에 이로운 식물로 오래전부터 우리가 애용해 옵니다.